정용수피디 해피데이 아홉 번째 날입니다. 지난 시간 해피데이 미션 실천해 보셨나요? 네, 감동과 감사는 행복을 여는 열쇠랍니다. 오늘은 화요일인데요. 제 휴무일이에요. 휴무일 아침에 여러분들과 나눌 해피데이 오늘의 메시지는 만남입니다. 우리들은 무수히 많은 만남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구를 언제 어느 곳에서 만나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로 인해 만남이 부담스러워졌고 또 마음대로 만날 수 없는 거리두기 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만남은 역사라고 믿으면서 살아가고 있답니다. 모든 인류의 역사는 만남을 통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미션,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 만남을 가져봅시다. 대면의 만남이 아닌 디지털 상에서의 만남도 좋습니다. 혼자가 아닌 우리들의 함께하는 삶으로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들도 마음껏 만날 수 없는 시대를 살아가면서 만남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깨닫게 됩니다. 만남은 외로움, 우울증, 그리고 자살의 원인을 확연하게 줄일 수 있는 묘약이 아닐까요? 어떤 형식의 만남이든 만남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즐거운 만남으로 행복한 날을 만들어 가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만납시다. 함께 오프라인이 어려우시면 온라인에서의 만남도 의미 있는 만남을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정용수피디는 여러분들의 멋진 만남을 응원합니다. 서로의 안부를 물으면서 공감으로 멋진 만남의 하루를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